우송대학교 우송정보대학 근처에 원룸들은 많지만 이렇게 투룸들은 많이 없었었어요. 네, 출입문을 열고 들어오면 이렇게 주방 겸 복도 공간이 먼저 나오는 형태의 미니 투룸이었었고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왼쪽부터 보시면 전자레인지하고 신발장의 모습이 보였었고요. 여기 냉장고는 빠져 있는데 냉장고 넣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이렇게 싱크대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주방의 모습이 보였었고요. 2구짜리 가스레인지를 사용하는 곳이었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여기 한 가운데 욕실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양 옆쪽으로 방이 하나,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까운 쪽부터 볼게요. 네, 여기는 출입문 오른쪽에 위치한 방입니다. 먼저 침대가 놓여져 있고 벽걸이 에어컨하고 블라인드까지 설치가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안쪽에 여유 공간이 있었었는데 좀 더 자세히 보시면 크기가 굉장히 여유있게 빠져있는 오른쪽 방의 모습이었습니다. 옷장하고 H자 형태의 책상하고 모니터 겸용 TV, 그 다음에 의자까지 모두 제공되어 있는 모습이었었고요. 와이파이까지 제공되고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주방 앞쪽으로 이렇게 약간의 여유 공간이 빠져있는 편이었었고요. 욕실을 보시면 욕실은 여닫이문으로 되어 있고 투룸이다 보니까 욕실 공간이 굉장히 여유있게 빠진 편이었었습니다. 화이트 타일로 시공을 해놓으셨고 수건장하고 거울, 좌변기하고 세면대까지 모두 배치되어 있는 모습이었었고요. 네, 그럼 주방을 지나서 맨 안쪽에 위치한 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어놨고요. 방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옷장의 모습이 보이고 저기 문이 열려져 있는데 저기가 베란다 쪽이었었고요. 지금 이쪽이 출입문 때문에 가려져 있는데 다시 한번 보시면, 네, 출입문 안쪽에 똑같이 책상하고 의자하고 모니터 겸용 TV하고 침대까지 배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각 방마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 안쪽에 베란다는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네, 베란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바닥 타일이 깔려져 있었고 드럼 세탁기가 놓여져 있었고요. 그 위쪽에는 빨래를 널어 놓을 수 있도록 세탁물 건조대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베란다 안쪽에서 바라본 자취방 내부의 모습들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송대학교 우송정보대학 근처에 원룸들은 많지만 이렇게 투룸들은 많이 없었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귀한 투룸 월세 방이었었고요.